Hello everybody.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피킹과 writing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내키 영어의 학습법을 개발하고 또한 강의를 하는 김희경입니다. 본론에 앞서 간단하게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과 일본에서 대학을 마친 뒤 미국에서 대학원을 졸업하고 경영학을 강의하다가 일간지 신문사에 기자로 입사를 했습니다. 기자 생활을 하면서 스피킹과 writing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영어 학습법을 개발하여 많은 학생들을 성공시켰습니다. 성공담이 언론에 보도되면서 수도권은 물론 지방의 많은 학생들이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로 올라와 저에게 영어와 일어를 배웠습니다. 내키영어는 스피킹과 writing뿐만 아니라 국내 최초로 하나의 주제로 열 장 이상의 영어 에세이를 쓰고 또한 삼 개국어도 배웁니다. 이 사진은 내키 영어를 배운 학생들이 하나의 제목으로 열 장 이상의 영어 에세이를 쓴 인증샷입니다. 자, 오늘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발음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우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발음을 잘 하면은 상대방이 잘 알아듣지만 본의 아니게 정확한 발음을 하지 못하면은 뜻이 완전히 다르게 표현됩니다. 이건 실제적으로 제가 미국에서 경험했던 것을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studying in America, uh, one day I went to school with my Korean friend. Uh, at the time, the American friend asked to my Korean friend, Mister Park, what did you eat this morning? Um, at the time, my Korean friend said that, oh, this morning, I ate rice. Oh my God. Um, American friend said, oh, what are you talking about, man? You ate rice? Oh my God. 이런 해프닝이 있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면은 우리 친구는 I ate rice 했는데 아침에 무엇을 먹었느냐고 미국 친구가 물어본 것에 대해서 나는 밥을 먹었다라고 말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은 I ate rice라고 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긴장을 했는지 I ate rice라고 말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발음 중에 가장 중요한 발음은 가장 중요한 발음은 R 사운드와 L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이 R 사운드와 L 사운드를 제대로 발음하지 못해서 전혀 다른 뜻을 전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장 중요한 R 사운드와 L 사운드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케이. 자, right. 우선 여러분 쉬운 단어를 갖고 연습을 하겠습니다. 모든 단어에 R 사운드가 들어가 있으면은 이렇게 발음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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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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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 발음입니다. 한번 해보시죠. 더 크게.
R R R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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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그렇죠. 혓바닥을 혓바닥을 딱 오므려서 뒤로 쭉 당겨주세요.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벌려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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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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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요겁니다. 그래서 혓바닥을 오므려서 뒤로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입 천장에 혀가 달랑말랑 달랑말랑 가면서 내는 소리입니다. 이 발음을 이 발음을 정확히 하게 되면은 모든 단어에 들어있는 R 사운드는 요, 다, 요 발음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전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여러분 토끼가 뭐죠? 토끼는 rabbit이죠. 우리는 rabbit이라고 하죠. 근데 여기 R 사운드가 있죠? 자, 토끼 발음은 rabbit 해보세요.
Rabbit,
One more time. Rabbit.
rabbit,
레, 레, 레가 아니라 레, 레. R 사운드는 입술을 옆, 옆으로 쫙 늘려서 내는 소리입니다. 자, 다, one more time. Rabbit, rabbit.
rabbit, rabbit.
오케이, 좋아요. 그 옆으로 가면은 자, 뭐뭐 밑에 그런 under, 뭐 under the sea, under the sea 남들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under에도 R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under,
Under, under.
under. 오케이, under. 오케이, 좋습니다. 저녁밥은 dinner, dinner.
Dinner, dinner.
그래서 dinner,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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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 사운드입니다. 그래서 모든 단어에 들어있는 R 사운드는 백 퍼센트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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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요 단어, 요 단어이기 때문에 이건 dinner는 dinner. 내가 right, 좋습니다.
Dinner.
옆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에는 정원. 정원은 garden, garden 우리 많이 이런 말을 하죠. 그런데 garden도 한국말이에요. 여기도 R 사운드 들어가 있기 때문에 garden,
Garden,
가, R, 가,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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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이렇게 갑니다. Garden, garden.
garden, garden.
오케이, R 사운드가 거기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옆에는 음악회. 자, 음악회를 얘기할 때는 우리 한국에서는 콘서트, 콘서트라고 이렇게, 이렇게 많이 하죠. 이것도 제가 미국에서 어, 우리 친구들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Oh, the rebel just uh, last week just I went to the concert. 이렇게 말하니까 What? What you say? 그래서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Oh, they just uh, um, I went to the concert and then playing the guitar and then the drum, something like that. Oh, you said that. Oh, there is a concert. 그래서 콘서트는 concert라고 해야 됩니다. 해보겠습니다. 음악회는 concert. 그리고
Concert,
콘서트, 콘서트는 아닙니다. 음악회는 concert라고 합니다. concert. 그리고
concert,
아 발음했어요. 아 발음.
concert, concert, concert.
concert. 그렇죠? concert. 좋습니다. 옆으로 가겠습니다. 옆으로 가보면 독일. 독일은 Germany, Germany. 자, 이렇게 하는데 여기도 R 사운드 들어있습니다.
Germany. 자, 이거 Germany.
Germany, Germany.
Right, Germany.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돌다. 돌다는 turn.
Turn,
이건 turn, turn 이렇게 하지 말고 여기도 R 사운드가 있기 때문에 turn, turn.
turn, turn.
오케이. 그러면 오른쪽으로 돌다 할 때는 turn right입니까? Turn right입니까?
Turn right.
Yes입니다. 왜 그러냐면 turn right라고 해야 오른쪽으로 돌다입니다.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turn right 하면은 이거는 말이 되지 않습니다. Light는 불빛입니다. 불빛. 그래서 이거는 turn right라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쭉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부터 rabbit, rabbit, under, under, dinner, dinner, garden, garden, concert, concert, Germany, Germany, turn, turn.
Rabbit, rabbit. Under, under. Dinner, dinner. Garden, garden. Concert, concert. Germany, Germany. Turn, turn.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R 사운드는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 사운드를 L 사운드로 많이 혼동을 하는데 L 사운드 연습하는 단어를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 L 사운드의 가장 첫 번째 나오는 것은 사과. 사과는 우리는 apple, apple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P L E, L 사운드는 apple. 그리고
Apple, apple.
apple. 오케이. 사람은 사과가 apple이기 때문에 P, 사람도 P L E 발음이죠. People, people.
People, people.
근데 일반적으로 oh, there are so many people, people, people 이렇게 하죠. 그러지 말고 there are so many people. Okay, there are so many people, right?
There are so many people.
Right, people입니다. People. 보라색은 purple, purple.
Purple, purple.
Alright. 자, pineapple 역시 pineapple, pineapple.
Pineapple, pineapple.
자, 불빛은 아까 한번 해봤죠? Light, light.
Light, light,
이게 라, 라, 라. 이게 L 사운드는 을을 짧게, 짧게 해서 붙여서 발음하는 것입니다. Light, light.
light, light.
그러니까 이 안에는 을자를, 을자를 아주 빠르게 하는 거예요. 그 이거는 아까 얘기했듯이 R 사운드를 하게 된다면 right가 됩니다. Right. Right하고 light하고 다르죠. 그래서 이 차이만 완벽하게 연습을 하게 되면은 발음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은은 little, little.
Little, little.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배웠죠? 학교에서 저 역시 그렇게 배웠습니다. Little. Oh, there are so many little boys. Little boys. little이 아니라 little. Little 해야 됩니다. Little. 그리고
Little, little, little.
little, little. 이렇게 little, right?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병. 병은 아, 이것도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bottle bottle. 야, how, how many bottles? How many bottles 하고 how many bottles 하고 다르죠. 이게 how many bottles? 그러면 bottle. 이게 병입니다. 자, ready go.
Bottle, bottle.
Bottle. 좋습니다. 그러면 L 사운드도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pple, apple, people, people, purple, purple, pineapple, pineapple, light, light, little, little, bottle, bottle.
Apple, apple. People, people. Purple, purple. Pineapple, pineapple. Light, light. Little, little. Bottle, bottle.
어, 좋습니다. 연습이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 일반적으로 요거는, 요거는, 요거는 어떻게 연습을 하냐면은 일상적으로 여러분들이 학교를 가거나, 학교를 가거나 회사를 갈 때 걸어가면서 R 사운드, L 사운드를 연습하다 보면은 그 소리로, 그 소리로 대뇌에 인식을 시켜야 됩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Rabbit under dinner garden concert jumper turn, Rabbit under dinner garden concert jumper turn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은 대뇌는 여러분의 그 발음 소리를 듣습니다. 예전에 저희들은 학교에서 발음은 발음 기호로 배웠습니다. 그러나 발음 기호로 이 발음을 배운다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음을 어떻게 배운다? 소리로 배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뇌가 여러분들이 발음하는 이 소리를 듣고 영어 발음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L 사운드는 어떻게 했느냐? 길을 가면서, 회사를 가면서, 가면서 연습하는 것입니다. Apple, people, purple, pineapple, light, little, absolutely. 그래, absolutely 하고 여기는 bottle. 자, bottle 이거 다 L 사운드입니다. 한 번 더. Apple, people, purple, pineapple, light, little, bottle. 자, 그러면 자, 전체적으로 R 사운드를 한번 한 번씩만 해보고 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repeat after me. Rabbit, under, dinner, garden, concert, Germany, turn.
Rabbit, under, dinner, garden, concert, in Germany, turn,
Okay, good. Oh, that's that's very wonderful, right? The L sound, apple, people, purple, pineapple, light, little, bottle.
apple, people, purple, pineapple, light, little, bottle.
All right. 좋습니다. Right, that's wonderful. Right? 자, 여러분, 영어를 배우실 때 우리는 지금까지는 머릿속에 인식시키는, 머릿속에 암기하는 Input English를 배워왔습니다. 저 역시 유학을 가기 전까지 그렇게 배웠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머릿속에만 저장한다면은 그거는 살아있는 영어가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Input 영어가 있으면 아웃풋 영어가 있습니다. Output English죠. 이거는 아웃풋이 되는 거는 밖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그 안에는 자, speaking과 writing이 해당됩니다. 그래서 제가 기자 생활을 하면서 개발한 학습법이 스피킹과 writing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내키 영어를 제가 개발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잘한다 하더라도 표현을 하지 못하면 그것은 살아있는 영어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항상 영어를 배우면 배우는 즉시 영어가 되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개발한 내키 영어는 스피킹과 writing이 동시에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하나의 주제로 열 장 이상의 영어 에세이를 다 씁니다. 이것은 국내 최초로 제가 전국 강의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학생들이 하나의 주제로 열 장 이상의 영어 에세이를 쓰기 때문에 공부를 잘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실제적인 예문을 통해서 내키 영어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피킹 일 단계 쌍방향 실전 영어를 통해 여러분들이 즉석에서 일상 회화를 쉽게 습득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